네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You must prophesy again about many peoples, nations, languages, and kings.
Then I saw another angel coming up from the east, having the seal of the living God.
He called out in a loud voice to the four angels who had been given power to harm the land and the sea.
Do not harm the land or the sea or the trees until we put a seal on the foreheads of the servants of our God.
Καὶ εἶδον ἄλλον ἄγγελον ἀναβαίνοντα ἀπὸ ἀνατολῆς ἡλίου, ἔχοντα σφραγῖδα Θεοῦ ζῶντος, καὶ ἔκραξεν φωνῇ μεγάλῃ τοῖς τέσσαρσιν ἀγγέλοις, οἷς ἐδόθη αὐτοῖς ἀδικῆσαι τὴν γῆν καὶ τὴν θάλασσαν, λέγων· Μὴ ἀδικήσητε τὴν γῆν, μήτε τὴν θάλασσαν, μήτε τὰ δένδρα, ἄχρι φραγίσωμεν τοὺς δούλους τοῦ Θεοῦ ἡμῶν ἐπὶ τῶν μετώπων αὐτῶν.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동역자 여러분, 주님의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간은 계시록 7장 1절에서 4절 말씀 중심으로 하나님의 인 맞은 종이 등장할 수밖에 없는 경륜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본문 강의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분별하실 것은 계시록 7장에 계시된 예언의 말씀은 6장 계시 다음에 성취될 계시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 이유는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지만 한 번 더 간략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계시록 6장의 여섯째 인까지 계시는 계시록 구조상 계시록 전체를 간략하게 계시한 목차 형태의 계시라는 사실을 말씀을 드렸고, 또한 하나님의 구속사 전체에 대한 예정 계시라는 사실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므로 7장 계시는 일곱 인의 구조로 볼 때는 삽경 계시 혹은 설명 계시와 같습니다.
내용은 14만 4천과 흰옷 입은 큰 무리에 대한 말씀이지만 7장의 위치는 6장과 8장 사이의 사병 계시입니다. 그러나 구조상으로는 사병 계시 혹은 설명 계시와 같지만 역사 종말의 구속사를 완성함에 있어서 너무나 중요한 계시의 말씀입니다. 이제 본문 강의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요한이 6장에 이어 새로운 계시를 7장에서 보는데 먼저 땅 네 모퉁이에 서서 땅 사방에 바람을 붙잡은 네 천사를 보았습니다. 계시록에 등장하는 모든 천사는 하나님의 뜻을 받드는 영계의 사역자들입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네 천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다면 땅 네 모퉁이에 서서 땅의 사방에 바람을 붙잡아 땅과 바다 그리고 각종 나무에 불지 못하게 하는 것은 네 천사의 사명이 분명합니다. 여기서 네 천사가 서 있는 땅 네 모퉁이는 무엇을 말하며, 그리고 땅 사방의 바람은 무슨 바람이며, 그리고 이 바람을 붙잡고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 질문에 대하여 정확하게 답을 얻으려면 계시록 9장 13절 짝구절의 말씀을 보아야 합니다. 계시록 9장 13절 이하를 보면 여섯째 천사가 여섯째 나팔을 불미로 유브라데에 결박한 네 천사가 놓임을 받아 사람 3분의 1이 죽는 광경을 보게 됩니다. 이 본문에 등장하는 유브라데는 아라랏산에서 시작되어 페르시아만으로 흘러가는 중동의 유프라테스 강을 말합니다. 계시록 7장 1절 말씀에는 네 천사가 바람을 붙잡고 있었는데 9장 14절에 와서는 네 천사가 놓임을 받습니다. 네 천사로 하여금 바람을 붙잡게 하시는 것도 바람을 불게 하시는 것도 모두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이루어지는 일입니다. 그런데 네 천사가 놓임을 받음으로 세상 사람 3분의 1이 죽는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네 천사가 붙잡은 이 바람은 자연계의 큰 태풍이나 폭풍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연계의 큰 태풍으로 인하여 세상 사람 3분의 1이 죽는 경우는 결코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 바람은 큰 전쟁의 바람이고 대환란의 바람이 부는 광경을 계시한 것이 분명합니다. 더구나 이 바람이 불므로 사람 3분의 1이 죽는 지역을 유브라데 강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유브라데 강을 중심으로 사람 3분의 1이 죽는 광경을 계시록 7장 2절에서는 네 천사가 바람을 놓게 되면 땅과 바다가 해롭게 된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땅과 바다는 이 세상 전체를 말하기 때문에 같은 짝구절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동역자 여러분, 유브라데 강이 흐르고 있는 지금의 중동은 세계 화약고와 같은 극히 위험한 지역이라는 사실은 전 세계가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이 유브라데 강을 중심으로 땅 네 모퉁이에 선 네 천사가 지금은 대전쟁의 바람이 불지 못하도록 잡고 있습니다. 그러나 언제까지 네 천사가 바람을 붙잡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여섯째 나팔을 부는 때에 반드시 네 천사는 바람을 놓아버립니다. 하늘에서 하나님의 뜻을 받드는 천사가 놓아버리면 이 땅에는 어김없이 대환란의 전쟁은 터지고야 맙니다. 지금 세상의 강대국들은 대전쟁의 바람이 터지지 않도록 핵 확산을 금지하는 국제적인 조약을 만들고 평화회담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땅의 강대국들의 인위적인 평화 조약들은 모두 영계에서 네 천사가 바람을 붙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도 유브라데 강을 중심으로 땅 네 모퉁이에 선 네 천사에 붙들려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은 중동의 유브라데 강을 중심으로 땅 네 모퉁이에 선 네 천사가 바람을 붙잡고 있는 가장 중요한 이유를 알아야 됩니다. 그 이유를 둘째 단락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둘째, 요한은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해 돋는 데로부터 올라오는 다른 천사를 보았습니다. 네 천사가 유브라데 강을 중심으로 땅 네 모퉁이에 서서 바람을 붙잡고 있는 계시를 요한이 본 이후에 이번에는 다른 천사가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해 돋는 데로부터 올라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바람을 붙잡은 네 천사를 향하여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나 해하지 말라고 큰 소리로 외치는 광경을 요한은 보았습니다. 그리고 인맞은 하나님의 종들은 이스라엘 12지파 중에서 나오는 14만 4천이라고 하였습니다. 요한이 네 천사에 이어서 본 다른 천사는 어떤 사명을 감당하는 천사일까요? 다른 천사가 네 천사와는 확실하게 다른 사명을 감당하는 영계의 천사가 분명합니다. 다른 천사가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해 돋는 데로부터 올라와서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을 치기 때문에 다른 천사는 복음 사역을 받드는 영계의 사역자입니다. 그리고 다른 천사가 가진 하나님의 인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소유권 혹은 절대 비밀을 의미하는 도장이기 때문에 더욱더 구속사를 받들어 섬기는 천사입니다. 다른 천사에 인침받은 14만 4천은 하나님의 종들이며 역사 종말에 구속사를 완성하는 사역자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을 치는 다른 천사가 해 돋는 데로부터 올라온다고 한 해 돋는 데는 어디를 말할까요? 이 부분은 구속사의 섭리를 이해하는 데 대단히 중요합니다. 먼저 영적 개념으로 해석을 한다면 해는 의의 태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 혹은 햇빛 같은 진리를 의미하기 때문에 해 돋는 곳은 의의 태양 되신 예수님이 계신 보좌를 의미하고, 이 보좌로부터 다른 천사가 보냄을 받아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을 치는 사명을 감당한다고 보면 가장 무난한 해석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네 천사가 땅 네 모퉁이에 선 것이 영적 개념보다도 유브라데 강 중심의 지역적 개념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다른 천사가 올라오는 해 돋는 데도 실제적이고 지역적 개념으로 볼 이유가 분명합니다. 더구나 네 천사가 유브라데 강 중심의 땅 네 모퉁이에 서서 바람을 놓지 못하는 이유가 해 돋는 데로부터 시작되는 인맞은 종들의 숫자가 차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해 돋는 곳은 지역적 개념의 해석이 반드시 필요할 것입니다. 세 번째, 해 돋는 지역에 대한 하나님의 경륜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해 돋는 곳은 어디일까요? 저는 이 해 돋는 데를 동방 땅끝나라, 곧 대한민국을 말씀한다고 증거합니다. 그렇습니다. 대한민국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세워지는 제2의 선민이고 새선민 나라입니다. 이단들이 이 부분을 많이 인용했기 때문에 대한민국을 해돋는 곳이라는 지역적 개념의 해석을 목사님들은 많이 기피합니다. 그러나 이단들이 이용한다고 해서 언제까지 주님의 섭리 역사를 부인할 수는 없습니다. 예언서에는 계시록 7장 2절에 해돋는 데라는 지역과 관련된 성구들이 많습니다. 이사야 46장 11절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동방에서 독수리를 부르며 먼 나라에서 나의 모락을 이룰 사람을 부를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먼 나라는 이사야 선지자가 계시를 받은 이스라엘 땅에서 볼 때 동방은 먼 나라가 되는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먼 나라 동방에서 독수리 같은 영적인 하나님의 종들을 부르는 이 일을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고 경영을 하셨기 때문에 반드시 이루시고 행하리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사야 41장 2절에서도 하나님께서 동방에서 사람을 일으키고 하나님의 의로 불러 그들을 주님 발 앞에 이르게 하겠다고 말씀하셨고, 그리고 이 종들에게 강력한 말씀의 권세를 주시어서 세상 열국들을 굴복을 시키고 왕들을 치리할 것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일은 만대를 명정하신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라고 너무나 확실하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동역자 여러분, 우리들은 내일 일도 알지를 못하는데 하나님은 100대도 아니고 1000대도 아닌 만대를 이미 영원전부터 예정하시고 계획하신 대로 동방의 종들을 불러 사용하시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한국 민족이 특별하거나 의로워서 이 은혜를 주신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아시고 교만하면 절대 안 됩니다. 확실하게 하나님의 경륜을 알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히브리 10장 9절의 말씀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 후에 말씀하시기를 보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으니 그 첫 것을 폐하심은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니라고 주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구속사를 이루시는 하나님의 종말론적 경륜을 볼 수가 있는데, 첫 것이 되는 육적 이스라엘 민족을 폐하시고 둘째 것이 되는 새선민 동방 해돋는 나라를 세우시는 경륜 계획입니다. 또 마태복음 21장 33절과 43절의 포도원의 비유를 통해서도 구속사를 이루시는 농부가 누구인가에 대해서 그 경륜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포도원 농장에 들어간 이스라엘 민족이 아니고 제때 구속사의 열매를 거두어 농장 주인 되신 하나님께 드릴 다른 농부를 택하심을 보게 됩니다. 실로 유대민족은 하나님의 농장에 먼저 부름을 받았지만 상속자가 되는 아들 예수님까지 죽여버렸고 또 제때 열매를 거두어 주님께 드리지도 못했습니다. 이제 해돋는 동방 땅끝나라에 사는 주님의 거룩한 종들은 역사 종말의 때 곧 열매를 거두는 추수기에 반드시 십자가 사랑의 열매를 거두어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이것은 너무나 막중한 사명입니다. 이 거룩한 구속사의 마지막 열매를 거두기에 하나님은 해돋는 동방에서부터 먼저 인맞은 종들을 부르시고 세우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동역자 여러분, 이제는 해돋는 나라의 종들이 확실하게 응답을 할 때가 되었고 이 민족 전체가 하나님께 분명한 응답을 할 때가 가까웠습니다. 지금은 한반도를 중심한 국제정세나 국내 정세가 심히 혼란스럽지만 결국은 승리합니다. 대한민국을 사용하시려고 하나님의 특별한 사명 때문에 우리나라는 다른 어떤 나라보다도 많은 고난을 겪었지만 결국은 하나님의 경륜 때문에 반드시 승리할 것을 확실히 믿고 하나님의 인맞은 종의 모습으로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여섯째 나팔을 불므로 전개될 역사의 현장을 미리 보시기를 바랍니다. 세상 사람 3분의 1이 죽는 대전쟁의 바람이 부는 날입니다. 이 여섯째 나팔이 부는 날은 아무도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이 정하신 그날에 여섯째 나팔을 불게 하실 것입니다. 지금 대전쟁의 바람을 불지 못하게 네 천사로 하여금 바람을 붙잡게 하심은 아직 완전하게 하나님의 소유가 되어버린 하나님의 종들의 숫자가 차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계시록 14장 4절과 5절에 계시된 말씀대로 14만 4천의 7대 인격을 준비하는데 최선을 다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사람들은 여자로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정절이 있는 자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사람 가운데서 구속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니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더라. 아멘. 할렐루야.